Cappuccino assassino!
이제 얘가 murder라는 게 증명됐으니까 쏘겠지, 얘가. 잘 쏠 거야. 정말 잘 쏘네. 에. 뭐요? 유비 삼지창을 주셨어? 유비 삼지창을 주셨으면 이거 이렇게 해줘야죠. 이렇게 줘야지, 지금. 더 이상 안 주셔도 되는데. 응? 쏘닥, 쏘닥, 쏘닥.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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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나 진짜 적게 쳐준 건데. 진짜요? 와, 이걸 이렇게 기부해 주시네. 기부 감사합니다. 와. 저 유비 삼지창 갖고 있어요. 까불지 마세요, 진짜. 그냥 유비에다가 하늘 색깔 왕관 같은 거 씌우고 다리 길어진 거네. 이거 상점에서 얼마에 살 수 있지? 3,000원에 살 수 있어요. 와, 지금 저도 살 수 있는데 돈이 너무 아까워서. 죄송하네요. 아, 뒤쪽에서 나온다, 뒤쪽에서 나온다. 뒤쪽에서 나온다. 이거 죽었네. 아, 까비. 제발. 잠수 타지 마. 잠수 타지 마. 잠수 타지 마. 아, 왜 그래, 진짜. 오, 미치겠다. 반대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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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편. 아이, 까비. 반대편. 여기. 여기 아니고. 여기. 어디, 어디. 도망쳐. 아이씨, 씨, 씨. 도망가, 저리. 아, 나 리뷰해야 돼요. 유비 삼지창. 너 삼지창 리뷰해야 돼. 아, 지금 내가. 아, 용감하게 본부, 본부. 유비야, 본부. 아니, 본부도 잘하니까, 씨.
뭘 줘야 되지? 카푸치노 아사시노 너무 좋은데. 설마 수락을 해주시겠어? 어, 진짜요? 진짜 이거 카푸치노 아사시노를? 어, 진짜요? 찐? 헐! 나한테 그냥 카푸치노 아사시노 주셨어. 오케이. 님들은 죽이셨어요.
Capu capu cappuccino assassino!
아이씨, 이게 안 맞아. 네, 일로 오세요. 저한테 아무리 그걸 주신 선생님이라도 네, 절대로 봐주지 않을 거예요. 사나이 아니야? 사나이 아니야? 사나이 아니라고. 일로와. 카푸치노 아사시노가 널 용서하지 않을 거야. 일로와. 2층으로 넘어가서 2층으로 넘어가서 이렇게 키를 내주면 된다. 하나 있지? 잠시만. 아까 그렇게 화장실. 사람 찾습니다. 사람 찾습니다. 사람 찾습니다. 카푸치노 아사시노가 사람을 찾아요. 없네. 총 있는 곳에 한번 가볼까? 2층으로 올라가자. 오, 님이 계셨네. 오케이. 이게 바로 카푸치노 아사시노의 힘. 오케이. 카푸치노 아사시노.